오늘은 비체인의 시세 흐름과 현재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띄워져 있을 텐데요. 영상 속에서 모든 타점이나 전략을 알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비체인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보다 정밀한 진입 목표 손절 타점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체인의 가격은 삼십이 점 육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하락 중이며 금일 저점과 동일한 수준이죠. 거래량은 약 오천이백만 규모로 비교적 낮은 수준이지만 지난 팔월 이십일일 급등 당시 거래량보다는 크게 위축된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팔월 중순 이후 박스권 흐름이 반복되고 있으며 주요 지지선은 현재가 근처인 삼십이 원 부근, 주요 저항선은 삼십오 점 오 원에서 삼십육 원 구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비체인은 오월 중순 사십칠 점 오 원까지 단기 급등 후 강한 조정세를 겪었으며 이후 유월과 칠월엔 삼십 원을 중심으로 횡보 구간을 형성했죠. 팔월 초 반등이 나왔지만 삼십팔 원 부근에서 저항에 부딪히며 다시 눌림을 받은 상태입니다. 현재 구간은 중기적인 바닥권 테스트로 해석할 수 있으며 삼십이 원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단기 하락 추세가 가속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삼십오 원을 돌파할 경우 단기 급등 흐름도 열릴 수 있어 매매 타이밍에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죠. 최근 비체인 관련 이슈들을 살펴보면 기술적 확장성과 실사용 사례 확대가 주요 포인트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먼저 비체인의 mainnet인 VeChain 소르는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으며 기업용 블록체인 솔루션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해 나가고 있죠. 특히 최근엔 공급망 관리뿐 아니라 헬스케어, 탄소 배출 관리 등 다양한 산업군과 연계되며 블록체인의 실사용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들어 가장 주목할 이슈 중 하나는 비체인이 지속적으로 추진 중인 VeBetterDAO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커뮤니티 중심의 생태계 확장을 목표로 하는 거버넌스 프로젝트인데요. 비체인 보유자들에게 실질적인 스테이킹 보상과 함께 생태계 참여 유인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VeWorld 지갑 사용자 수 증가와 함께 NFT 및 dApp 생태계도 확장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기반 확대는 단기 가격에 큰 영향을 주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수급 안정성과 신뢰도 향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일부 유럽계 기업들이 비체인의 블록체인을 시범 도입하거나 파일럿 테스트에 활용하고 있으며 이러한 사례가 확대될 경우 기업 수요에 기반한 토큰 소각 및 수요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비체인이 직면한 과제도 적지 않죠. 우선 글로벌 블록체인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으로 흘러가는 구조 속에서 비체인 같은 실사용 특화형 체인이 시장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는 더욱 강력한 트리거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 및 글로벌 규제 당국의 압박, 시장 유동성 경색 문제도 단기적으로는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망을 정리하자면 현재 비체인은 기술적 심리적으로 바닥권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삼십이 원 지지선이 유의미하게 유지된다면 반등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 하방 위험도 동반되므로 신중한 진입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죠. 다만 중장기 관점에서는 실사용 기반과 생태계 확장 흐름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중, 장기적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다 정밀한 매수 매도 타점, 또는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의 경우 보유 전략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시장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개인별 상황과 보유 수량, 성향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그냥 한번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죠? 실제로 저에게 들어온 문자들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나요? 참여합니다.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없다면 이런 문의가 올 리가 없죠. 이미 수많은 분들이 제 정보와 전략으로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강조된 글씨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오 일 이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제공. 여기서 잠깐 양봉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차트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건 그냥 오를지도 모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오 일 안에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과 그 진입 타이밍, 즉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혼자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단기 변동성에 휘말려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시장 흐름, 거래량, 매물대, 뉴스까지 전부 분석해서 기계적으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 감각과 데이터를 결합해서 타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겁니다. 두 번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달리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새벽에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매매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시겠어요? 당황해서 손절하거나 그냥 방치하다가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지금 일부 매도하세요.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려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료엑스 백 퍼센트 무료. 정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 타점, 대응 전략 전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결과로 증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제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따라해보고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와 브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죠? 문자로 신호 전송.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한 뒤 바로 아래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순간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실시간 대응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은 시간과 함께 가치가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진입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저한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 타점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 계좌였는데 삼 주 동안 받은 타점과 실시간 대응만 따라해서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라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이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기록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는 하루 이틀 하고 마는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변동이 있으면 바로 연락드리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고 그 움직임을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더 구체적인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보내드립니다. 두 개 다 등록해 주시면 정보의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 일 이내 양봉 가능 코인 타점 제공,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백 퍼센트 무료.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